화사하게 분위기 전환된 중동역 푸르지오 인테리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공동 욕실입니다. 깔끔하고 조명이 구석구석 빛을 채워주고 있어 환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귀여운 구름 조명과 하늘색 벽지가 매우 잘 어울리는 공간입니다. 여태껏 본 것 중 제일 멋있는 색의 벽지가 방 한 면을 가득 채워주고 있네요. 거실은 따뜻한 분위기를 위해 화이트 오크 워시만으로 시공하였고 각 포인트 조명과 메인 조명이 깔끔하게 마무리된 공간입니다. 발코니 공간도 새 집처럼 바뀌었는데요. 샤시는 전부 필름 작업으로 색상에만 변화를 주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공간 활용도를 높일 수 있게 수납장을 설치하였답니다. 주방은 골드 프레임에 펜던트 조명이 눈에 먼저 띕니다. 식탁 공간의 분위기를 한껏 살려줄 것 같아요. 주방은 한샘 유로 9천 프라 화이트로 시공했습니다. 화이트 색상이 전체 벽면을 이어주는 느낌으로 공간을 하나로 묶어주는 느낌으로 디자인해드렸어요. 다용도실은 보조주방으로 많이 사용하시죠? 상부장을 설치해 수납 공간을 만들었고 안쪽으로는 세탁실로 구석구석 수납할 수 있는 가구들 설치했습니다. 따뜻한 느낌이 드는 아이방이네요. 안쪽으로는 아이들의 여러 짐들을 넣을 수 있는 커다란 붙박이장을 설치해 수납 공간을 늘렸답니다. 안방으로 가실까요? 안방은 조적을 쌓아 단열의 효율성을 올린 공간입니다. 깔끔한 집 전체 분위기가 이어지는 화이트 붙박이장이 설치되었고요. 욕실 앞 공간도 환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안방 욕실은 투명한 유리로 완성된 샤워부스와 그레이 톤으로 마감하여 모던한 느낌을 한껏 살려 완성하였답니다. 이상으로 한샘리하우스 부천점 미소디자인에서 전해드렸습니다.